이렇게 풀자가 다르게 푸는, 다르게 풀지만 다 해볼게요. 요거 이 가니?
네.
예.
이제 나 조건 볼게. 무슨 조건 볼 거라고?
나.
나 조건에 영과 A가 일 사이에 있어. 아, 여기 우리 잘못했다.
Why?
뭐냐면 A가 A라는 문자가 있거든. 우리 문자를 바꿀게. 이거 A를 쓰지 말고 알파로 씁시다.
Wow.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어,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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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너도 알파, 너도 알파라 합시다. 이렇게. A라는 친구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데 실수 A에 대해서 에프에이는 영보다 무엇하고요?
크고.
크고요. 그 다음에 어? 일과 B 사이, 이 사이에 B가 있어. 일과 이 사이에 B가 있는데 그때 에프비는 영보다 무엇하대?
오케이.
어, 이, 잠깐, 잠깐, 잠깐만, 스탑. 어? 영과 일 사이는 함수가 양수. 일과 이 사이 함수값은
음수.
음수.
음수. 그 무슨 얘기야? 얘랑 얘의 경계가 누군데?
감소. 일.
일. 일의 좌우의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지.
예.
에프 일이 얼마라는 얘기야? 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 왼쪽 함수값이 양수, 일 음수.
예.
일 왼쪽은 양수, 오른쪽은 음수 이런 얘기잖아. 그럼 얘 에프 일이 얼마래? 영이래? 어, 잠깐 멈춰봐. 에프 영이 영이잖아. 에프 일도 얼마니?
영.
그럼 에프엑스가 좀 편해지겠는데? 다시 볼게.
그렇구만.
자, 에프엑스가 편해지. 에프엑스는 따단 따단 딴 일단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영 나오니까는. 됐니?
X 빼기 일.
그 다음에 누구도 있어야 돼? x
빼기.
빼기 일.
빼기 일도 있어야 돼. 왜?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니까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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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 여기 부분 음, 너 알파 x 플러스 베타라고 합시다. Got it?
Yes.
됐니?
Yes.
된 거 맞아? 그 이 조건 이용하면 알파 베타 관계 나오겠지?
네.
이때 이 알파를 양수 음수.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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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러분 이 조건만 한번 다시 한번 쓸게. 할 수 있어. 어려운 거 아니야? 응. F prime 구할 거야. 화내지 마. 몇 개짜리 미분? 이 마지막 문제잖아.
일.
세 개짜리 앞에 거 미분하면 사라지고 x 빼기 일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알파 X 플러스
x
x
베타.
플러스 베타.
베타.
고마워. 더하기 두 번째 거 미분하면 또 사라지겠네?
Yes.
x 곱하기 알파 x 플러스 베타 더하기 세 번째 거 미분하면 알파만 남겠지.
X 알파 x 플러스 베타.
Yes.
알파 x x 마이너스.
그래서 알파 배의 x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게. 됐지? 그럼 좀 풀어줘. 자, 이거 옆에 좀 옮겨서 풀자. 이쪽은 다시 한번 풀게. 자, 좌변에 f prime 이야. 여기 파란색 이 집어넣은 거거든? 파란색 이 집어넣어서 이 빼기 일.
일.
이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 이 집어넣었어. 이. 이 알파 플러스 베타.
그렇죠.
그러면 이 알파 플러스 베타 이 곱했어.
음.
아, 도와주라고 새끼야.
엄마야.
아, 진짜 씨. 이 대입하고 이 대입했다고. 몇 알파?
사 알파.
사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이 베타.
여기 이, 이 집어넣었어. 이 빼기 일은 일, 이가 이 알파네.
이 알파. 그렇지.
그럼 여기 이, 사, 이 더해서 팔 알파 더하기 삼 베타 맞니?
팔 알파 삼 베타.
넷.
좌변이 팔 알파, 팔, 진짜 팔 알파 진짜 팔 알파.
와우.
까먹었다. 몇 베타였지?
육 베, 아, 삼 베타.
삼 베타 까먹었다. 삼 베타.
와.
응? 속쓰라고 진짜 팔 아파서 그래. 팔 알파. 자, 팔 알파 플러스 삼 베타. 그 다음에 뭐랑 같다 그게? 여기 이 집어넣을 거야.
조회, 조회수가 떨어진다.
이. 이 집어넣을 거라고 새끼야. 이 집어넣을 거야. 이. 얘는 일. 이 알파 플러스 베타에 뭐 곱했어?
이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곱해서 얘가 마이너스만 남게 돼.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뭘 알파 이 새끼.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돼?
Yes, yes.
이게 뭐랑 같다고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랑 같다고요.
네.
됐죠?
네.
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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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했더니 여러분 몇 베타가? 사 베타가 마이너스 십 알파네.
마이너스 십 알파.
베타 값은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알파.
마이너스 이분의 오 알파. 알파.
됐니?
예.
됐니? 됐니?
예.
네.
그럼 여기 베타 자리에 얼마 쓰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알파를 쓰면 이거 누구 묶을 수 있니?
알파.
알파
알파 묶고 다시 한번 fx 끝났어. 에프엑스가 아, 알파 x, x 빼기 일 그리고 x 빼기 얼마까지?
이분의 오.
이분의 오.
뭐고요? fx 그냥 이게 양수인 거 알아. 일단 에프엑스가 저 친구가 영에서 근 나오고요. 일에서 근 나오고요. 얼마에서 근 나와? 이분의 오에서 근이 몇 차? 삼 차함수 이렇게. 이게 F야. 이해됨?
네.
이거 다 지울게. 이것만 기억하시고 에프엑스 찾았지?
네.
이 부분 다 지울게. 지우고 이렇게. 자, 지우고 이제 두 번째 파트 이 갑시다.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답니다. 젠장. 이제 시작이야 얘들아. <laughs> 미안한데 이제 시작이야. 지엑스는 뭐래?
X F X.
X 곱하기 에프엑스래. 뭐? X 곱했다고? 곱해! 곱해! 알파에 X에 뭐가 돼? 제곱에 X 빼기 일, X 빼기 얼마가 됨?
이분의 오.
이분의 오가 됨. 됐니?
네.
그럼 이때 지엑스는 어? 무슨 근 가져 여기서?
중근.
중근.
중근 가져 영에서, 그치? 근데 여기 근 나온 거 똑같고 여기가 얼마? 이분의 오가 근 거 똑같아. 그치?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중근 가질 거고 몇 차함수인데? 사 차함수 이렇게 그려진 게 요 지엑스 그림이야. 이렇게.
됐죠? 이제 보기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해서 답을 해보도록 하십시다. G prime 영이요.
기억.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영에서 그 값이니? 예, 맞아요. 그래서 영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참. 니은 가볼까요? 니은 뭐래니?
G prime C.
C가 영과 이 사이에서 여기가 이, 이가 있으면 이가 이 점 오잖아, 그치? 영과 이 사이에 G prime 영이 여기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 찾아보면 얘가 이보다 좀 작아. 그러니까 얘가 도함수 영이 되게 몇 개 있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무슨 말 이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도함수가 G prime C가 영이 되는 게 영과 이 사이에 몇 개 있다고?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몇 개 있다고? 두 개 있다고.
두 개.
그래서 얘가 참이 돼.
아, 모르겠다, 이거.
시간 나시는 분은 이거 미분해서 이거 다시 한번 미분해서 여기 극값 영인 거, 여기 극값 얼마인지 찾고요. 여기 극값 극값 찾아. 여기 극값 엑스 원 찾으시고 엑스 투 찾아주시면 돼. 엑스 투가 이보다 작아.
네, 네.
그래서 엑스 원에서 미분해서 영, 엑스 투에서 미분해서 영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 됐다 안 됐다?
됐어요.
됐다. 이제 디귿번 뭐라니 이 새끼는?
절대값.
절대값 붙여, 절대값 할 수 있지. 절대값 붙일까? 여기는 그대로 맞니?
네.
거꾸로 돌려요.
그다음 여기가 위로 쏙. 그다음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절대값이지. 그럼 얘 그 값이 몇 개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저 밑으로 안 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다섯 개야.
저 밑으로 안 와요, 쌤?
뭐라고?
저 밑으로 안 와요?
뭐가 밑으로 가?
아, 미친 새끼야. 절대값 붙였다고 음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아, 그러네.
아, 제가 올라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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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렇게. 이게 다시 한번 몇 개? 한 개, 두 개, 그 값 세 개, 네 개, 다섯 개 나와. 근데 몇 개라고 했으니?
네 개.
내가 말씀 틀렸다. 얘가 틀렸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제 자, 끄고 정리합시다.
와, 사십팔 분이나.